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며칠 전부터 머리하다가 덥다 정리해라 그러시는데 저 머리카락 별로 안 길고요. 어깨 조금 넘는 길이에요. 어렸을 때 두발 규정으로 단발머리 하면 맨날 빗질하고 정리해야 되고 머리 묶기도 애매하고 그게 너무 싫어서 성인 된 이후로부터는 짧은 머리 절대 한 적 없어요. 그렇다고 내가 지저분하게 다니는 것도 아니고 딱 그냥 깔끔하게 기르고 다니거든요. 어른들 앞에 식사할 때나 밥할 때는 당연히 머리끈 갖고 다니면서 묶고요. 그런데 어른들은 그냥 긴 머리 보며 답답해 하시니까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그러다가 시모랑 미용실 갈 일이 생겼는데 자연스럽게 제가 먼저 의자에 앉게 됐어요. 미용사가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 해서 그냥 조금 정리만 해주세요 하고 멍하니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보던 시모가 다짜고짜 어휴 답답해서 라는 혼잣말을 하더니 다짜고짜 가위를 뺐더니 정말 아무 위치나 대고 푹 잘라버리시는 거예요. 저는 상황 파악도 못하고 어리둥절해하고 있는데 미용사가 소리를 지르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어머니 왜 그러세요? 라면서요. 그제서야 알았어요. 제 머리털이 한 움큼 잘려나간 걸. 제가 아무 말도 못하고 뭐지? 뭐지? 하는 사이에 시모는 혼자 신나서 깔깔 웃으며 어휴 미안해. 좀 답답해야지. 그러면서 미용사 보고 깨끗하게 정리해줘요. 그러면서 요 앞에 볼일 보고 온다면서 나가는 거예요. 뒤늦게 상황 파악이 된 저는 막 울면서 어디까지 잘렸냐고 얼마나 잘라야 하냐고 미용사 보고 최대한 길게 해달라고 하고 휴, 결국 미용사가 고민 고민하다가 가르마 방향을 다르게 넘겨서 최대한 길게 잘라주셨어요. 머리 손질할 때 이쪽 방향으로 해야 잘린 부분 안 보인다고 사진으로 찍어주시고 아 진짜 짜증나요. 길에서 사람들 볼까봐 꾹 참았다가 집에 와서 소리란 소리는 다 질렀네요. 평소에 시집살이 하면서 별로 부딪힌 적 없는데 너무 황당해서 시집와서 처음으로 소리 지르고 미친년처럼 지랄했어요. 아버님은 머리 금방 기른다고 눈치 보며 그런 말만 하시고 시어머니는 유난 떤다고 모른 채 앉아있고 진짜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사이코패스 같아요. 남편도 시어머니한테 왜 그랬냐고 따지긴 하는데 그냥 그것뿐이에요. 저 혼자 방에서 울고불고 미친년 마냥 히스테리 부리고 처박혀 있어요. 아, 머리카락 길, 길면 그만인데 생각할수록 황당해서 돌아버리겠어요.
사진 안 올린 건 미용사가 잘 정리해 주셔서 평범한 단발이에요. 겉모습은 멀쩡하니까. 그건 그것대로 더 빡치네요. 시아버지랑 남편은 위로랍시고 잘 어울린다 이지랄하고 언제는 긴 머리가 좋다며. 머리 길 때까지 시모랑 말 안 할 거예요. 헐, 시모가 미친 거 맞긴 맞나 봐요. 가족들 머리 밀어버리라고 하시는 댓글도 있는데 그럼 죄 없는 신랑이랑 시아비는 무슨 죄인가요? 집안 전체 병신 만들 용기도 없고 평소에 얌전하던 제가 악쓰고 울고불고 말도 안 하니까 시아버님이랑 남편은 그래도 제 앞에서 쩔쩔매네요. 사람 마음이 뭔지 옆에서 자꾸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마음이 좀 풀리는 것도 있고. 에휴, 저 정말 싸움 자체로 에너지 소모하는 거 너무너무 싫어하는 사람이라 가위 들고 설치는 건 차마 용기가 안 나요. 그냥 머리카락 일부러 떨구고 다니고 시어머니 밥상에 한가득 넣고 머리카락이 안 묶여서 그런 거라고 할까 봐요. 저 시집 온 지 얼마 안 돼서 어린 거 맞고요. 아파트 입주 날짜 기다리느라 분가 못했어요. 시아버지가 시어머니께 저한테 사과하라고 아니면 같이 미용실 끌고 가서 네 머리도 시원하게 밀자고 저 없는 자리에서 그런 말을 했나 봐요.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런지 시어머니가 날씨가 덥다 보니까 너무 답답해 보여서 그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충동적으로 그러셨다고 사과는 하셨어요. 다음에 비슷한 일을 또 할는지는 모르겠고요. 이미 시어머니랑은 좀 서먹한 사이가 돼서 좀 그래요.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 미흡하지만 제 채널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